안녕하세요. 저희는 마포청소년문화의집 과학창의온 멘토 고준우입니다. 저희는 과학창의온 마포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마포청소년 사이언스 월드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과학창의온은 초등학생들이 읽어보면 좋을 과학도서를 저희 멘토들이 재해석하여 흥미롭게 시청할 수 있는 북튜브 영상을 제작, 배포하는 교육 봉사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출판사 국수의 로로로 초등과학이라는 책을 소개할 것이고 저는 4학년을 맡았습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과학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화산과 지진에 대하여 배울 거예요. 화산과 지진은 우리에게 피해만 주는 방해꾼이었지 우리가 그렇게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화산과 지진에 대하여 아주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진은 지구의 내부에 엄청난 힘이 어느 한 곳에 오랫동안 영향을 끼치면 그곳의 지층이 견딜 수 없어 마침내 휘어지거나 끊어지며 땅이 흔들리는 현상이에요. 화산은 화산 분출물이 떨어져 나오는 화산이에요. 화산 분출물은 총 기체, 액체, 고체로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기체인 화산가스는 대부분 수증기이고 이산화탄소 같은 몇 가지 기체도 섞여 있어요. 액체인 용암은 지구 내부의 높은 온도에 암석이 녹아서 생긴 물질이에요. 지구 내부에 있을 때는 마그마라고 불리지만 지구 밖으로 나오면 용암이라고 불려요. 마지막으로 고체인 화산재와 화산 암석 조각이에요. 화산재는 땅속에서 굳은 마그마의 부스러기이고 화산 암석 조각은 땅속에 있던 암석 덩어리가 폭발 압력에 의해 쪼개진 것이에요. 땅속에서 굳은 마그마든 땅 위에서 굳은 마그마든 마그마가 굳으면 모두 암석이 되는데 이것은 화성암이라고 해요. 화성암은 불이 만든 바위라고 해요. 화성암 중 대표적인 예 두 가지가 있는데 땅속 깊은 곳에서 굳은 암석은 알갱이도 크고 무척 단단해 화강암이라고 하고 지표 가까이에서 굳은 암석은 색깔이 검어서 현무암이라고 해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웠던 주제로 퀴즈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화산 분출물 중 고체인 것 고르기. 1번 화산가스, 2번 용암, 3번 화산재, 화산암석 조각. 두 번째 문제, 다음 중 화성암으로만 된 것으로 고르기. 1번 현무암, 역암, 2번 화성암, 현무암, 3번 사암, 셰일. 모두 맞추셨나요? 그럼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3번 화산재, 화산암석 조각이고 두 번째 문제는 2번 화성암, 현무암입니다. 오늘 배운 화산과 지진의 탄탄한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나중에 화산 박사나 지진 박사가 나오기를 바라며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